저에게는 모든 것들이 매일매일이 축제이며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사는 김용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와주신 많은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오늘 또 김용모 전 부이사장님, 제가 또 한국미협 이사장을 할 때 함께 열혈 동지로 함께 많은 좋은 일을 많이 하신 김용모 부이사장께서 개인전을 오늘 또 오프닝을 하고 겸해서 축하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전 축하와 함께 또 여러분 인사드리러 와서 또 이러한 소식에 더욱더 응원을 보내드리고 모쪼록 대한민국 미술계 발전에 여러분들의 많은 역할이 중요하다는 그런 뜻에서 저도 이 결정에 많은 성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김용모 부이사장님 개인전은 여러분이 주지하다시피 자주 좀 해왔고 대작전을 얼마 전에 한 이어서 하고 있어서 작품에 있어서나 또 활동 영역에서 남 못지않은 그런 많은 열정을 쏟아왔습니다. 지금 더 뜻깊은 의미의 결정을 하신 것으로 봐서 더욱더 작가의 활동 역량을 높이고 또 미술계 발전에도 더욱더 기여하면서 또 앞으로의 더 좋은 희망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변함없이 응원하고 또 하시는 모든 일들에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더불어 이 자리에 여러 우리 화단의 미술계의 원로 고문님과 자문님, 그리고 또 그동안 한국 미술계를 늘 걱정하고 함께 이끌어온 데 역할을 해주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우리 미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또 감사와 또 오랜만에 뵙게 되어서 그동안 어려움 속에서 앞으로의 나아갈 길을 열심히 저도 일을 하면서 여러분의 앞길에 많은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한국에 있어서의 모든 진흥법이 있는데 지난주에는 한국미술진흥법이 국회에서 통과가 됨으로써 앞으로 한국미술진흥에 따르는 구체적인 미술 장르의 독자적인 영역에 조례가 문화부로부터 시행령이 결정되면 내년부터는 한국미술진흥 원으로서의 가치가 더욱더 발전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다른 영화위원회나 혹은 또 다른 장르에서는 이제 그런 진흥법이 제정이 돼 있었는데 이번에 건축진흥법, 그리고 국악진흥법, 그리고 미술진흥법으로 국회에서 정식 통과가 되어져서 많은 미술계의 발전이 기대되는 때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뵈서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합니다. 모두 건승하십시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